디마 디마 디마.
얘네 얘네 여기다 여기다 여기 ping이다.
South east south east.
왼쪽으로 돈다.
South east 갈게.
오른쪽으로
오, 사, 사, 이, 일. 얘네 cool 없어, 얘네 cool 없어, 얘네 cool 없어, 얘네 cool 없어. 맘모스 쪽에 cool 없어. 어. 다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디펜스 앞에 깔아주면서.
보고는 보고는 왼쪽으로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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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사, north로 올라. North로 계속 올라가, north로 계속 올라가, north로 계속 올라가. 그리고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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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South 다시 내려와, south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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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다시 내려와, 다시 오세요, 다시 오세요.
South west로 오, 사, 삼, 이, 일. 마모스 넘어서, 마모스 넘어서, 마모스 넘어서.
이거 엔더블유도 돈다. 엔더블유 돈다.
옵션 엔더블유 존, 돈다 조심해라.
늦었어, 늦었어. 나 따라온 사람 한 명도 없어. 나 따라온 사람 한 명도 없어. 그냥 올라가, north로 올라가, North로 올라가.
올라가.
지금 choke 있지 마, 있지 마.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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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올라와, 빨리 올라와, 빨리 올라와.
West
빨리 올라와, 빨리 올라와, 빨리 올라와. 나인데 살려줘, 앞에 살려줘, 앞에 살려줘, 앞에, 앞에 좀.
West 살려줘. 앞에 좀 살려줘
나인 좀.
North 돈다.
아니 왜 앞에 버리고 가 자꾸. 뺄 때 앞에 보고 가.
사삼 엔더블유 쪽에서 애들 engage 썼다.
North로 올라와, north로 올라와, north 갈게, North 갈게.
여러분, North로.
오, 사, 삼, 이, 일. North west로. 다시 north east로 빼, north east로 빼, north east로 빼, 빼.
N, 이로. 오른쪽 위로 여러분.
North east로 빼, north east로 빼.
앞에 살려주면서 가, 살려주면서.
North east로 빨리 좀 빼줘. North east로 빼줘, 빼봐. 다시 south로 와봐, south로 와봐, 이제 south로 와봐.
오셔.
South로 와봐, south로 와봐, south로 와봐, south로, south로 와봐, south로, south로, south로. 지금 south east로 오, 사, 삼, 이, 일. East, east. Eagle 쪽에, eagle 쪽에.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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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다시 north east로 빼.
잘한다, nice, nice, Nice.
다시 빼, 다시 빼, 다시 빼, 또 다시 빼. 앞라인 살리면서 빼, 앞라인 좀 살리면서 빼, 앞라인 좀 살리면서 빼.
앞에 살려주면서 빼. Healer들 앞에 좀 살려줘. 더 앞에. 한참 멀어요 healer들.
안에 있는 거 큐더블유하고 안에 있는 거 큐더블유하고 내려와. South 내려와. 안에 있는 거 큐더블유하고 south로 내려와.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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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사삼 ping 여기.
얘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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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다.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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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지금 south로 다시 카운트. 오, 사, 삼, 이, 일. South로.
South 제발 대박이야.
South로 south로 south. 여러분 좀 더 와야 돼. 좀 더 와야 돼. 좀 더 와야 돼. 좀 더 와야 돼. 딜러분들 좀 더 와야 돼. West 조심, west 조심. West 들어오잖아.
West 디펜 깔아줘. 디펜스 깔아줘 제발. 레지 빨아 그냥.
North east로 north east로 계속 가봐. North east로 계속 가봐.
애들 빼, 애들
Healer분들 healer분들 좀 더 앞쪽에 이르지 마. 제발 healer분들 좀 더 앞쪽에 이르지 마. 좀 north east로 계속 빼봐. North east로 계속 빼봐. North east 계속 빼봐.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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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Healer들은 앞에 살려주면서 가요. 맨 뒤에 있으면 어떡해.
North east로 와봐. North east로 와봐. North east로 와봐. North east로 와봐.
몽실이 west에다 engage 썼다 지금.
알겠어. South로 내려와봐. South로 내려와봐. South로 오, 사, 삼, 이, 일. 적 맘모스 넘어서. 적 맘모스 넘어서.
맘모스 넘어서.
적 맘모스 넘어서. 적 맘모스 넘어서. 다시 빼, 다시 빼, 다시 빼, 다시 빼. 왔던 길로 또 가. 노, 왔던 길로 가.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앞에 살려줘봐.
제발 좀 더 앞에 살려줘. 앞에 살려줘. 앞에 살려줘. 앞에 살려줘.
앞에 살려줘봐.
앞에 좀 살려줘. 제발 거기서 그러고 있지 말고.
나인 데스 유지해, 나인 데스 유지해, 나인 데스 유지해, 나인 데스 유지해.
몽실이 턴 썼다.
나인 데스 유지해, 나인 데스 유지해. West로 가, west로 갈게, west로 갈게, west로 갈게, 웨스트로, 웨스트로, 사우스웨스트로 오, 사, 삼, 이, 일, west로, west로. 제발. 빼, 다시 northeast 빼, northeast 빼, northeast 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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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앞쪽에 해주라고 했어. 앞쪽, 앞쪽에 해주라고 했어.
위, we need.
Northeast로 계속 가봐, northeast 계속 가봐, northeast 계속 가봐. 앞쪽에 해줘, 나 줘, 나 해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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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해줘, 나, 나, 나.
사삼, 사삼, POE wipe 시켰대. 그리고 지금 도와주러 온대, slow로. 좀 걸린대.
나 해줘, 나 해줘, 나 해줘, 나 해줘. 언제 오는데, 나 해줘, 나 해줘, 나 해줘. 지금 south로 턴할게. 오, 사, 삼, 이, 일. 적, 저거너 쪽에, 저거너 쪽에, 저거너 쪽에, 저거너 쪽에. 다시 northeast로 계속 가, northeast로 계속 가, northeast로 계속 가, northeast로 계속 가, northeast로 계속 가. 언제 들어온대? 이거 우리 큐라인 아, 이번에 안 들어와, 근데?
큐라인 저 그 픽스 에스이 triple A skip해가지고 지금 Q 힘들 수도 있어요.
십 초 남았어요, 들어가는 거.
그거를 왜 이제 말을 해줘? 이거 다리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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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건너. 다리 쪽에 카운터해, 턴해, 다리 쪽에 턴, 삼, 이, 일, 다리 쪽에 턴. 아니 그걸 왜 이제 얘기해줘 도대체.
애들 아직 툰드라에서 지금 달려오고 있대, 툰드라에서. 지금 음질이 너무 안 좋아. 사삼 혹시 죽었어?
안 죽었어 왜? 매만에서 퍼지트 했다.
아, 오케이.
사삼 ping 좀 찍어줘. 모시가 찾고 있어, 지금.
나, 나, 나 죽었어. 거의 죽었어.
아, 죽었다고?
픽스 엔더블유의 호미 한 파티 반 정도 싸움 그룹, 싸움 세팅으로 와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지금 사삼 안에 wipe 됐어, 지금? 나도 지금 거기 없어가지고.
호미 십일 렙, 십일 렙, 호미 십일 렙.
픽스 센터에 있는 거는 아임유비 그룹. 호미 애들 픽스에서 센터 애니 쪽으로 이동 중.
아니 이거 티에스
픽스의 triple A 삼십육 레벨.
티에스 바꾸자고 하는데 왜 이렇게 안 바꾸는 거야 이거? Yo, like I told you guys to change the teams.